1차 함수 그래프의 x절편과 y절편을 차례대로 구하고 이것을 이용해서 오른쪽 좌표 평면 위에 그림을 그려보라는 문제입니다. 자, 1번 보시면 x절편부터 구해보도록 할게요. X절편은 y에다가 0을 넣어서 만족하는 x값을 찾아주시면 되죠. 그래서 x절편이 3이 되는 걸 보실 수 있고 y절편은 뒤쪽에 보이는 상수 마이너스 4라는 걸 바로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3,0과 0, 마이너스 4를 이렇게 바로 이어서 우리는 1번 직선이 이렇게 그려진다라는 걸 보실 수 있겠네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2번 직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X절편 생각해 보시면 y자리에 0을 넣어서 만족하는 x, 즉 마이너스 2일 거고요. 그리고 y절편은 플러스 2가 되기 때문에 마이너스 2,0과 0,2를 지나는 직선, 이렇게 그림이 그려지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자, 3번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X절편부터 먼저 구해주도록 할게요. X절편은 지금 여기에다가 플러스죠. 플러스 6을 집어 넣어주시면 2와 3이 약분이, 2와 6이 약분이 되면서 3이 남아서 0이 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y절편은 뒤쪽에 보이는 그냥 플러스 3입니다. 따라서 6,0과 그리고 0,3을 지나는 이런 직선의 방정식, 이런 함수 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값이 3번입니다. 자, 마지막 4번 x절편은 우리가 마이너스 1이 넣으면 되는 거 보실 수 있고요. Y절편 여기는 마이너스 4가 되겠네요. 자, 그래서 0, 마이너스 4와 그리고 여기 보이는 마이너스 2,0 여기를 지나는 이런 직선의 방정식, 이것이 4번이다. 이렇게 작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